Good, good.
엄마. 어,
이게 해명 딱 낫다.
아니요.
333이네.
오,
아, 334이구나.
저 어떡해.
이건 맞나? 어,
살았다.
오케이. 그래.
요. 다 가위.
호텔 준비.
바로 구입하기.
오씨. 미리 나와버렸다 또.
구입하기. 있나? 어, 46, 좋았어. Good. 그냥
와, 이 정도면 <laughs> 우리 그때 클릭을 못한 것 같은데.
그런 것 같아.
아,
아, 자꾸 왜 저걸 이쪽으로 빼는 거야. 아돌.
응? 뭐 또 빼? 아닌데? 내가 뺀 게 아닌데? 어. 있나? 그랬나?
점프, 점프, 이제.
중앙, 중앙, 중앙.
중앙.
중앙, 중앙.
클리어, 클리어. 제발 깹시다. 제발, 제발.
오, 야, 줄 엄청 기네.
제발, 제발.
파이크대 스테이 했는데. 어, 야, 뭐야, 이거. 야, 야.
와,
죽을 뻔했다.
와, 아니,
<laughs> 죽을 뻔했네. 브이퍼겐 또.
야, 입냄새 난다, 이 시집애야.
진짜 안 돼. 0% 만들었어.
와,
이거 깼다. 깼다, 이거는. 깼다. 한 나면 깬다.
아, 그 자꾸 깬다 깬다, 이거, 그러면 안 돼. <laughs> 그런 말 하면 안 돼.
다 살았어.
굿. 바이, 바이, 바이. 트링 바이. 바이, 바이. 자리, 자리, 자리. 자리, 빨리 자리. 못하는 분, 됐다. 소린가? 뭐지?
뭐야, 왜?
떨 뻔했어. 씨. 중앙. 갑시다, 고고. 굿, 굿. 뭐지, 이거? 뭐야? 이거 뭐야? 하게 되나? 아, 이거 못을 깬 거구나. 아, 이거 처음 보네, 이거.
안 돼.
처음 보는데? 몇 번째 깨? 설마, 설마.
아, 안 돼. 어, 점프 못했어.
설마, 이거, 이거는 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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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어. 이건 웃겨 사기야. 깼다.
와.
아, 그치, 그치.
오케이!
아.
그치, 그치. 이건 웃기면 사기였어. <laughs> 그치, 그치. 굿, 굿.